그럼 스페셜이면 나 완전 VVVIP 된 거야?
너 지금 VIP 된 거야?
그러면 쭈리쭈 영상에 충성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충성! 에너지가 많네.
아, 그래?
저 전화 주문했는데.
포장 주문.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예.
오예.
도착했어?
응.
어디야?
나 여기 차에 있어. 나 그냥 주차장에 있을게. 이제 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왜냐면 지금
대게 픽업하러 가고 있어.
지금 회까지 샀어.
아, 진짜?
완전 스페셜이야.
진짜? 그럼 스페셜이면 나 완전 VVVIP 된 거야?
너 지금 VIP 된 거야?
그러면 쭈리쭈 영상에 충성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충성! 여기 참. <laughs>
조회수 10만 기념 미리몽이 쏜다.
오예. 이번 조회수도 10만에 나오면 또 쏴?
그러면 또 쏩니다.
오예. 우와. 안녕하세요. 우와. 여기에 튀김이랑 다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가자. 아차! <laughs>
뚜르릉.
아, 이게 다 손질이 돼서 이렇게 나온 거구나. 와, 진짜 실화야?
튀김도 있어. 대박이지?
무섭다.
와.
와, 씨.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와.
와우. 나 이렇게 쌀 수 있어. 쭈아이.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쭈리쭈 프로입니다. 오늘 쭈리안을 모셔봤는데요. 쭈리안 프로님 일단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쭈리 아닙니다.
아, 오늘 여기 쭈리쭈 TV 여기 이거 다 뭐죠, 이게? 잘 모르시겠어요?
네. 그냥 밥 먹으러 오라 그래서 왔는데 킹크랩이 있는 걸 보아하니 혹시 조회수
저희가 아, 맞습니다. 저희가 구독자 조회수 10만에 나오면 이제 쭈리안 프로한테 킹크랩을 사주기로 했는데 기억나시죠?
응, 응.
그래서 오늘 미리몽이 다 이렇게 다 준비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거 돈 꽤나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제 아, 그러면은 부실 준비됐어?
아침 점심 안 먹고 왔어. 커피야.
그러면 한번 먹어보자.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저 지금 TV 나오는 거예요?
뭐야?
아,
이거 먼저 먹어봐.
와, 제일 큰 거 드셔야죠, 쭈리야.
<laughs> 내가 챙겨.
음.
오.
대박이다, 진짜.
나 진짜 먹방 보면서
야, 이렇게인가?
대박이야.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
와, 대박.
나 진짜 킹크랩 너무 먹고 싶었는데 킹크랩 먹을 기회가 많이 있었어.
응. 뿌려봐. 어.
근데 내가 그렇게 먹어버리면 이렇게 지금 먹는 킹크랩이 맛있지가 않을 수도 있잖아.
맛있지가 않으니까.
내가 진짜 그런 것들을 다 거절하고 오늘 내가 이날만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오, 그래서 거절했다? 야, 씨.
나.
와, 근데 이거 대박인데? 바르는 것도 진짜 깔끔하게 잘 발라져 있어.
어때?
와!
맛있지? <laughs>
정말?
진짜 이거다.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아니 근데 진짜 진심으로 맛있어.
나 킹크랩 올해 처음 먹어봐.
진짜?
진짜 이 맛이라고?
응, 되게 맛있어. 아, 새우튀김 소스인가 보다.
오, 거의 한 입만 수준으로.
미쳤어.
어디요? <laughs> 다들 화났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또 이거 조회수도 10만이 나오면 언니가 또 킹크랩 또 사준대.
짠. 맞아.
여러분 계속 보셔도 조회수 올라가니까 계속 보세요.
여러분, 도와주세요.
저희 킹크랩 좀 먹게. <laughs>
다음에는 이 밥 위에 캐비어가 올라가면 <laughs> 좋겠다.
캐비어는 내가 쏠게.
캐비어는 20만.
<laughs>
<laughs>
아무 말 없이 먹어봐야 될 것 같아. 맛있지?
짜증나.
왜?
화났어.
맛있어도? 근데 진짜 맛있다. <laughs> 수야, 너 회 대방어도 좋아해?
응. 나한테 뭐 좋아해?
응.
이런 거 물어보지 마.
다 좋아하니까. <laughs>
그럼.
다 좋아해? 그럼 번데기도 좋아해?
응.
근데 나도 뻔히 좋아하는데.
가지 싫어하잖아.
응.
가지가 얼마나 맛있는데.
맞아, 가지.
가지 안 먹어.
중국 그 가지튀김 진짜.
맞아!
아?
와.
그러면 쭈리한만 사줘야겠다.
그건 뭐야?
그니까. 가지튀김 그게 얼마나 맛있는데 그 가지 맛 안 나?
맞아.
응.
나보고 가지 먹으라고 돈 준다 그래도 싫어. 돈 받아도 안 먹어.
1조 주면?
나 돈 먹어.
가지가 생명.
<laughs>
초밥이네.
아니 이게 초밥인데 내가 와 밥이다 그러고 바로 데폈어.
맞아, 홍준이 와 밥이다고 돌린 거야.
차갑게 줬는데 일부러.
어쩐지 따뜻해.
<laughs> 근데 참치보다 방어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어떻게 방어초밥이야? 참치초밥이지. 이번에는 킹크랩을 올려서 먹을 거야.
나도 초밥 먹어봐.
킹크랩 초밥이야? 얘 근데 얘 진짜 먹을 줄 알아.
맞아, 소연이가 먹을 줄 알아.
한 입만. 아!
<laughs> 와, 숟가락까지 먹었어. 대박.
대박.
어디야?
어때?
화났어, 화났어. 와사비 많이 넣었지? <laughs>
이게 밥인지 살인지 가는.
회초밥은 맛있네. 이번 방송. <laughs> 짜잔. Cheers. 우리가 진짜 맛있다 몇 번 하는지 맞춰보시러 갈까?
<laughs> 맞춘 사람한테 우리 상품 주자.
<laughs> 응.
맞춘 사람한테 킹크랩 사주기.
어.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안 돼.
아니야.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어때? 쭈리쭈TV 출연권. 일반인 레슨. 10,000명 되면 하려는데 10,000명이 안 돼.
다음엔 내가 사줄게.
그 다음엔 내가.
그래. 그 다음에
그렇게 세 번을 먹었다.
그 다음엔, 그 다음에,
<laughs>
이제 대게 모임.
그 다음에 또 미리몽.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응.
아까 녹음 안 했지? 충성하는 거.
어떤 거?
충성.
그거 다 찍혔는데?
<laughs> 어.
진짜로? 아까 그거 녹음했어?
아니 녹음한 게 아니라 언니가 액션캠 잠깐 촬영하고 있었는데
아니, 찍고 촬영하고 있어.
근데 내가 나한테 전화 왔던 거야?
너가 갑자기 띠용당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응, 맞아. 딱 전화 왔어.
그래서 언니가 전화 끊고 언니 인트로가 나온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가
<laughs>
홍주연이 언니 인트로 나왔. 이거
근데 너가 원래 애교쟁이라는 거를 그래도 쭈리쭈티비에서 조금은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
응. 나 애교 없는데?
너?
응.
아까 그거 다시 해줘봐.
아니야. 내가 어떻게 애교했는데?
나 이거 쭈리쭈티비 VIP야?
그럼 스페셜이면 나 완전 VVVIP 된 거야?
아이고.
VVVIP.
VIP야?
깜짝마!
<laughs> 바로 올리는 거야 그냥.
나.
너 이미지 끝난 거야.
근데 원래 귀여운 이미지가 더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원래 이쁘고 편한 매력인데 쭈리쭈티비만 오면 쭈리 아니 돼버려가지고.
참하고 말도. 나 원래 근데 쭈리 아닌데 왜?
그치?
안소현이 누구야?
<laughs>
안소현 그 있어.
알 수가 없네.
그 일부 올라와서 슈퍼스타가 되는데 막 뉴스에 나오더라고.
<laughs> 아, 걔.
그래서 막 뉴스 나오고 돼.
아, 걔 내가 좀 알아.
어때?
별로야. 쭈리안이 훨씬 나아.
아 그래?
아, 응.
그럼 내가 쭈리안이랑 놀잖아. 안 좋아야 안 좋아.
걔 별로야.
진짜 별로더라.
응, 별로야, 별로야.
진짜 별로야.
어, 걔는 인성이 별로야.
<laughs>
너무 착해.
너무, 아, 왜?
너무 착해. 너무 착해서 애들이랑 못 어울려.
응. 아까 방송 끄고 갔지?
어, 너 왜 양식 스폰 줬어?
응?
야, 먹기가 불편해, 그래서.
아, 나 지금 카메라 안 본 지 너무 오래됐는데 한번 봐줄까?
응. 내 얼굴만 너무 확대되는 거야.
너가 얼굴 작아서 내가 좀 뒤에 있고 싶어.
빨라졌어.
나 진짜 킹크랩 너무 먹고 싶었어. 근데 진짜 내가 진짜 안 먹고 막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다고. 이걸 위해서.
<laughs>
잘 뺐다. 이제 먹방계에서 너를 이제 영입하려고 할지도 몰라. 이 방송을 보고.
나 사실 진짜 먹방 한번 유튜버 한번 해보고 싶어.
응. 먹방 유튜버?
응.
잘 될 것 같아.
나 진짜 잘 먹을 수 있는데.
응. 너 잘하잖아.
아니 너 골프 유튜버보다 너 진짜 더 잘, 아, 얘 왜냐면
진짜 더 잘 되는 거 아니야?
이중생활, 막 안소현 프로의 이중생활 뭐 이런
응.
응.
거.
진짜 소연이 먹는 거 장난 아니야. 그리고 심지어 많이 먹어.
많이보다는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지.
많이 맛있게 먹어.
막 이렇게 대식가처럼 막 뭐 라면 10봉을 삶아서 다 먹는다 이런 것보다 그냥 라면 한 3봉 정도에 이제 총각김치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는 있지.
라면. <laughs> 그러니까 많이 안 먹고요. 치킨 한 마리 정도 먹고.
야, 그럼 너무 섭해. 한 2마리는 해줘야지. 무슨 3마리야.
진짜 멋있다, 너 진짜.
2마리는 해줘야지.
다 배부르게 먹고 치킨 한 마리 또 먹는다니까 얘? 예, 들켰죠.
야, 주머니에 손 빼게 하지 마.
<laughs> 오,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주머니에 손 빼게 하지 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진짜
야, 소연아, 너 장난 없다 진짜.
진짜 잘 먹어. 아주 뿌듯하고. 원래 이렇게 음식을 사주거나 요리할 때 맛있게 먹어줘야.
맞아.
응.
맞아, 그게 더 좋아.
맞아, 남기면 코로나야!
나는 막 이렇게 막 응. <laughs> 요새 식당 가서 사례 걸릴 때
<coughs> 다리 걸려.
응.
다들 기침하면서 코로나냐 코로나냐 이렇게 한다고.
너무 행복해.
<laughs>
근데 나 사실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해야 잘 나오는. 이렇게 이쪽이
왼쪽이 잘 나온다고?
아까 오른쪽이 잘 나온다 그랬잖아.
잘 나와.
우측이 잘 나온다며. 나도 왼쪽이 잘 나오는데 너가 우측 잘 나온다 해서 우측에서 카메라 세팅했는데?
맞아.
그니까.
때릴까?
응.
<laughs> 내가 유일하게 안소현 때릴 수 있는 사람 아니야?
그렇지.
또 너 때리는 사람 있어?
우리 아빠.
아. <laughs>
아, 씨.
갑자기?
갑자기 탈룰라야? <laughs>
야, 아저씨가 방송 보다가 뭐라?
우리
내가?
내가?
아빠 방송보다 놀래는 거 아니야?
내 자식 한 번도 손찌검 해본 적이 없는데?
그니까.
간장게장, 양념게장.
아, 간장게장.
하나, 둘, 셋.
둘, 셋, 간장게장.
간장. 간장이지, 무조건.
양
킹크랩 대게. 하나, 둘, 셋.
아, 킹크랩이지.
킹크랩. 응. 아, 근데 와.
오, 나 잘했어.
오! 오! 오!
랄랄랄랄랄라.
오! 언니, 근데 이거 뭐예요?
너무 좋아.
여기 뭐 묻었는데? 아니, 뭐가 묻었어. 먹으면, 언니가 먹으면 안 돼.
야, 쭈리안이. 야, 방송을 안 해.
이거 우리 정적 몇 초 동안 흘렀는지 한번 보자.
<laughs> 전 요만큼. 맞아, 맞아, 떨어져.
아니 나는 뭐지? <laughs>
이렇게
후끈후끈하네.
아, 갑자기 밥이 땡기네. 밥이나 먹어야겠다.
<laughs> 아, 초밥밥이라도. 아, 회랑 같이 먹어줘. 응. 나도 요새 음식하거든, 소야. 아니, 내가 조금 음식하는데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되게 맛있어.
너무 오래 걸리네.
난 맛있는 음식만 먹어. 맛없으면 안 먹어. 나 <clears throat> 취미가 요리야.
그게 몰라?
아, 지금 소연이랑 몇 년 친구인데 지금 그걸 이제 알았다고?
해줄 일이 없는데 내가 없었으니까. 웬만한 거는 다 해.
다음에 쭈리쭈랑 요리 대결하자, 어때?
응, 좋다.
그지?
내가 이기지.
<clears throat> 진짜 요리 잘하는 사람은 이렇게 하면은 별로 반응을 안 해주더라.
남자인데.
맞네.
별로 반응을 안 해줘.
아니, 나 근데 진짜 요리 잘해. 아, 진짜.
맛이 없는 거 아니야? 요리 잘하면?
누구 피셜이야, 누구 피셜?
그럼 자기가 제일 자신 있는 요리하기.
응, 그래.
<laughs> 쟤 또 연어 그거 한 거 아니야?
뭐 그래도 되고 아니면은 뭐 이제 정해져서 주제 정하고 해도 되고.
아, 주제 정하고 해도 돼. 나는 다 잘해서.
주제는 나만 알고
응.
응. 네.
그날 알려줘. 재료도 사가지고 똑같이.
재료 주고
이 재료에 맞는 요리를 하면 되겠다.
응.
20분 생각할 시간, 검색할 시간 딱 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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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재료만 주고 요리 뭘 만들라고 안 하고 요리하는 시간은 내가 볼때 10분만 더 줘.
그래, 얼마든지. 1시간 더 줄까?
아니? 그럼 똑같지?
그래?
박지우도 요리 잘한다고 그때 요리 대결하자 그랬는데.
맞아. 시우가 요리 대결 먼저 하자고 했잖아.
그럼 셋이서 한 판 할까?
과연 누가 이길까?
내가 이길게. 내가 1등은 따두는 건데 그냥 너네는 보너스로 해. <laughs> 자, 빠라빠.
갑자기 집이 좀 추운 것 같네.
추워졌어?
집이 좀 추운 것 같네.
온도 올려, 온도 올려.
온도.
집이 좀 추운 것 같네.
야, 진짜.
집이 좀 추운 것 같네. 집이 좀 추운 것 같네. 집이 좀 추운 것 같네. 집이 좀 추운 것 같은데? 집이 좀 추운 것 같네.
추우니까 열나네.
어우, 진짜.
먹고 갖다 줘야 돼.
먹고 갖다 줘.
왜 주변에 있어? 김치는 여기다가 덜을게.
딱 뭔가 내 의상이랑 맞지 않아? 그 문 좀 다 열어주면 안 돼요? <laughs> 이거는 춥다고 생각을 하고 먹어야 돼.
맞아.
아, 그리고 춥게 만들어서 먹자.
응. 자, 떨면서 먹어볼게요.
좋아, 좋아, 좋아.
어때? 어때?
어디요?
맞아, 맞아.
잡숴봐.
김치 꺼냈어?
잡숴봐.
잡숴봐.
김치.
자리가 없으니까.
아, 내가 와서 먹게.
이거 밀어. 아, 맞춰서 놓은 거 맞지?
참미리. 견미리 말고. 반응 좀 해줘.
이야, 이 집 김치 맛집이네.
아우, 미리몽 친구 중에 김치 때문에 절교 안 하는 친구 있잖아.
응.
맞아.
아, 진짜?
응, 진짜 언니가 너무 싫은데, 죽을 만큼 싫은데 김치 때문에 절교를 안 해.
응. 응. 진짜?
맞아.
효진이 언니 보고 있지? <laughs> 근데 이 정도면 절교 안 할 김치 아니야?
맞아. 사실 나도 그래.
너도 김치 때문에 절교 안 하는 거였어?
너 김치 때문에 친구했다고 그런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되게 괜찮아? 되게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안 튀었지?
어, 방수라 괜찮아.
조심해야겠다.
<laughs> 방수야?
이런 게 튀잖아? 그럼 그대로 튕겨서 나가.
아, 정말로?
음. 이 정도는 돼줘야 돼.
어. <laughs>
이게 만약에 튀었는데 여기가 흡수되잖아? 그럼 이런 거 안 입어.
아, 그럼 안 입지.
안 입지.
튕겨 나가줘야 그 정도 옷 입는다?
튕겨 나가줘야. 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맛있지?
고기를 좋아하지만 국물은 해산물이 들어가야 시원해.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렇게.
시원해? 원래 잘 먹는 거 알지만. 내가 사실 소연이를 사준 적이 진짜 거의 없는 것 같거든? 근데 사줄 때 희열을 느껴.
왜?
소연이가 많이 사주니까.
아니야.
소연이가 진짜 많이 사줘.
아니야.
소연이가 내가 막 굶어가지고 막 41kg까지 빠졌을 때 먹여서 지금 몸을 유지시켜주고 막.
그래.
그래. 진짜 고마워, 소연아.
그래.
내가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는 건 너 덕분이야.
그래.
김치 아무 말 잘한다.
편집 좀 알아서 찾아. <laughs>
티 한 장에 이거 패딩 입고 있었더니 엄청 덥네.
와, 보온이 진짜 잘 되나 보다.
아, 옷이, 어우, 어우,
와, 대박이다.
와, 보온 실화야?
아우, 더워, 아우, 더워.
볼 빨간 거 봐.
와.
우와. 우리 지금 다 입술 보라색 됐는데?
와. 나 너무 추워서 윗도리 지금 5개 입고 있잖아. 와, 진짜. 회랑 같이 먹을 거야, 오늘은? 회라면.
뭔 맛이야? 따로 먹어야 돼?
언밸런스의 끝판왕.
방어회라서 더 따로 먹을 것 같아.
방어적이라서. 공격회였으면 진짜 맛있었어.
그니까.
방어회.
그치. 방어회라 좀 아쉽네.
방어적. 방어적이야, 너무.
응. <laughs> 방금 뭔 소리야? 오락오락.
너무 맛있어.
손톱이 근데 뭔가 짧아야 나는 좀 더, 그러니까 지저분해 보인다기보다는, 그러니까 나는 왜냐면 나는 손톱을 항상 짧게 하고 있으니까.
근데 맞아. 근데 손톱 길면 진짜 지저분해 보이긴 해.
그래서 나는 네일도 잘 안 해.
내일?
어.
모레는 하지.
모레는 하지.
어제는?
어제는 좀 안 하는 것 같고. 응. 내일만, 유독 내일만 안 해. 그래서 나는 오늘이 조금 더 좋은 편?
와, 어제는 안 해. 와.
야, 어제는 안으로 받아치는 거 솔직히 인정.
응, 인정?
와, 진짜 인정한다, 진짜.
자, 오늘 쭈리쭈안과 함께 방송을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생각지도 않게 조회수 10만이 나와서, 물론 조회수 10만이 나올 거는 알았지만, 너무
카메라 보고 말해주세요.
알았지만.
나올 걸 알고 사실 제가 킹크랩을 사달라고 한 것도 없지 않아 있었고, 그 덕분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킹크랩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앞으로 제가 나올 때마다 조회수 10만이 항상 나와서 이 킹크랩을 맨날 맨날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잘 먹었습니다.
자, 쭈리쭈.
일단, 솔직히, 제 방송에서 10만 회가 나온 건 처음이어가지고, 일단 쭈리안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 그리고 이제 쭈리쭈티비가 점점 더 커지면서, 이제 모든 영상에 10만 회가 나올 수 있게 제가 그렇게 기도해봅니다. 네.
<laughs>
<laughs> 기도하네!
아멘. 아멘.
아멘! 네, 아무튼 쭈리쭈티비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킹크랩 먹게 해주신 미리몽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필수인 거 아시죠, 여러분? 그럼 모두들 굿바이! 안녕.
이상 쭈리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laughs>